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그거는요, 솔직히 어려워지는 거? 저는 솔직히 오케이. 어려워지는 건 괜찮은데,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뭐라 해야 되지? 아, 재밌게 어려우면은 오케이. 오케이거든? 근데 재밌게 어렵지 않잖아요, 지금 이거. 그냥 빡치기만 하고 재미는 1도 없는데 짜증나기만 하지 않아요?
그러니까 그거 좀 그것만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. 게임 재밌게 만들 수 있는 거리도 많은 게임인데 약간.
오케이. 하, 드디어 액잘 먹었다. 자, 드디어 1호다, 1호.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하. 역시 파수꾼인가? 파수꾼 리그는 파수꾼 파밍을 해야지. <laughs> 그 뭐지? 화폐 보상 머리에 달고 있던 애가 준 것 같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적당히, 적당히, 응? 아니, 적당히만 위협을 하고. 이게 좋은 거야? 12개? 저게 왜 하이라이트 되지? 12개의 소환수가 주는 피해 10% 84렙? 아니, 이게 84렙! 84렙인데? 왜 84렙이 뜨지? 좋은 거임? 아, 죄송해요. 제가 이제 네크 알못이라서 잘 모릅니다. 아, 이거 좋은 거예요? 어서오세요. 아, 어서오세요. 그래? <laughs> 역시 파수꾼이 큰일을 한다니까. 큰일은 파수꾼이 한다. 최소 열심히 해야지. 와, 진짜 다행하네.
아우 잠시만. 빨리 꺼야겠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게 보상을 받네, 님들. 내가 봤을 때 이 액짤 흐름론. 흐름론이죠, 흐름론. 액짤은 뭐다? 떨어지는 날에 계속 떨어진다. <laughs> 그러니까 봐봐. 24시간 플러스 16 하면은 40시간 동안 게임을 하면서 못 먹다가 이제 지금 아, <laughs> 미안해요, 님들. 근데 전 못 잡으면 어떡해요? 형님들 어려운 거 아니에요? 나 약한데. 아, 진짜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의 그 사기를 꺾는 이런 그 괘씸한 파밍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이게 갑자기 왜 이러지? 저도 지금 당황스럽습니다. 이게 원래 이제 우리가 그 합의 본 게 이게 아니었는데 갑자기 게임이 좀.
Yes.
아, 옵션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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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. 아, 여기서 근데 또 떠버리면은 아, 또 너무 역대급 사기를 치가지고 이거. 갑시다. 오랜만에 예측 한번 조집시다, 여러분. 이거 어떻게 도박하면 좋을까? 합이 0 이상.
통솔력의 가치는 저항이 -3에서 3 사이로 랜덤하게 정해집니다. 타락되어 나오기 때문에 저항값을 바꿀 수가 없죠.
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. 파랑단이 역배가 되기 위해서 총 합이 양수, 합이 0 혹은 음수. 뭔 말인지 아시겠죠?
뭐가 정배예요? 안 보여주나? 어, 뭐야, 파란색이 정배라고?
Vincent and Victorio Vox.
Lady Kudai, how nice of you to join us.
오, 이 둘이서 뭐 하는 거구나.
Unfortunately, the party has drawn to a close.
그러니까 보이는 거냐고요. 지금 내가 여기서 마우스를 올리면 보인다 이거 맞지? 우리의 승패가 그게 좀 중요하잖아요. 이게 약간 그 로또인데 그래도 나름 0 마이너스 1 이하?